안 보여요. 쓰지 말고 내오시라고 편하게. 이왕 찍는 거 사진 나와야죠.
예, 예.
남는 거 사진밖에 없는데.
자, 우리 사단법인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연합총회 110회기 성총회로 잘 마쳤습니다. 우리 건강한 복음, 건강한 목회관, 건강한 생활을 통해서 지구촌을 예수님 품으로 인도하자는 주제로 잘 마쳤습니다. 우리 저 증경총회장 한 말씀 해주세요.
우리 총회가 기도로 지금까지 왔고 성령의 능력으로 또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.
아멘.
여러분들 오늘 이 동영상을 보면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.
아멘. 자, 고문 목사님, 우리 한호일 고문 목사님.
연합총회, 성총회를 잘 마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를 드리고 또 앞으로 또 101회 회기까지 우리 연합총회와 또 임원 목사님들과 또 회원 목사님들의 사역 위에 하나님의 크신